홍카콜라 <clears throat> 홍카콜라 먹고 미국소 좋아하는데 미국소가 없으니까 한우 먹고 이 보수 성향의 집에 와서 먹어줘야지. 짠. 반찬 봐봐. A급이다. 깔끔하잖아. 특히 이게 제일 맛있어. 호박. 골든백인가 이게? 얘도 맛있고. 이게 뭐더라? 이게 무슨 이파리인데 얘가 뭐지? 얘가 이름이? 얘는 내가 안 먹는 거고 얘는 맛있고. 네, 등심. 파절이, 오징어젓, 콘샐러드, 양상치, 기무치, 두부, 된장, 양파, 밑반찬 쩐다. 몇 개야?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2개의 반찬이 양념장 포함해서. 그리고 그냥 먹으면 맛이 없고 이렇게 맞죠? 이렇게. 인생 살아가면서 정치에 신경 써보긴 처음이죠.
아, 나 요번에 문재인 씨, 또 욕을 할 수도 없고.
잡혀갑니다. 큰일 납니다. 지옥 가면 고소장 올려. 바깥 때는 별 개지랄병 해도 가만히 있더니만은.
아유. 아니, 우리 아버지가 그러잖아요.
먹읍시다. 이제 다 익은 거예요.
잘라야지.
네, 잘라야지.
보면은 떡살이 안 보이네. 떡심이 안 보여요.
아,
고기를 처음 드셔보시는구나. 예, 깝깝하네요. 아,
아, 왜 이렇게 안 좋아?
깝깝합니다. 돌아버릴 것 같다. 아, 미치겠다.
아이씨.
잡아봐요. 나 잘라드릴게.
예.
나 비춰봐요. 사람들 안 나오게 찍어서.
이거 유튜브예요?
사장님 초상권 있는데. 초상권인 것 같아요. 아니, 왜 그렇지, 저. 아니, 본인 찍으면 어떻게 해. 이게 날 찍으라니까.
음.
경기 좋을 때는 그냥 와서 그냥 저 암소 한 마리 먹었는데, 경기 좋을 때.
언제? 언제요?
옛날에 박근혜 이명박 때는 박근혜 때 와서 내가 많이 팔아줬지.
아, 맞아. 아, 그때는 좀 낫잖아요.
그때는 뭐 진짜 직원 데려다 놓고 그냥 막 쩍쩍 먹었지. 직원 데려다가 놓고 해도 돈을 벌었으니까. 이제 먹으면 돼, 이제.
예.
이거 익었어요, 이제. 소금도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죠. 됐어요. 드세요.
예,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네.
명이나물, 명이나물,
아.
명이나물.